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이제 포인트 룩아웃의 메인 퀘를 완전히 끝낸 다음에 남은 맵마커의 탐험하러 가거나 남은 서브퀘를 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아, 숙적이랑 같은 무기로 죽었습니다. 조사기 데스몬드 삼백팔 탄 열둘, 십이 탄 육십, 전투 단검 하나, 전투 산탄총 둘, 데스몬드의 안경, 전쟁전 옷, Electron charge pack, 손가락, Gatling 레이저. 그리고 아까 뇌 부수니까 부순, 부서진 로봇들, 금속부품, 에너지셀, 냉각기. 그 외에는 금속부품, 에너지셀 다섯. 이게 전부네요? 밑에 층에도 죽은 로봇이 따로 있을까요? 어, 뭐야? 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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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끼론 뇌가 안 부서집니다. 이게 단단한 뇌네요? 호호. 다른 거, 다른 거. 탑! 오! 뭐야? 오, 되게 실한 소리가 나네요. <laughs> 샷건! 아, 뇌가 완전히 부서졌습니다. 오, 핵분열 건전지, 전기부품. 여기 있는 프로텍터도 죽었네요. 뇌 부서져가지고요. 어, 근데 다 looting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른 방도 살짝 둘러봤었으니까 더 이상 looting할 건 없을 것 같네요. 어, 문! 아까 전에 받은 열쇠 때문에 열 수 있게 됐죠? 오, 여기에 looting할 게 있네요. 잠긴 금고. 여기엔 스텔스보이 둘, 의료가방 하나, 사이코, 쌍발 엽중, 낚싯대, 레버액션 소총이랑 삽 등등의 아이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탄약상자, 이 밀리미터 C 탄약, 또 다른 탄약상자, 여기도 이 밀리미터 C 탄약, microfusion cell들, 에너지셀, 그리고 초고주파 발생기라는 unique 아이템이랑 에스이씨 투 엠피씨라는 설계도가 있네요. 뭐지? 작업대에서 만들 수 있는 거겠죠? Conversion 에스이씨 투 엠피씨 백. 오! 그 에너지 셀을 최면총 power cell로 바꿀 수 있네요. 저 설계도로 최면총 power cell을 백 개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구급상자, 혈액팩, 스팀팩, 더러운 물, 잠긴 구급상자. 여기엔 혈액팩 둘, 스팀팩 일곱 개, 라더웨이 둘, 더러운 물 두 개가 있네요. 어, 그리고 포인트 룩아웃으로 나가는 문. 근데 아이템이 좀 무거우니까 합치도록 할게요. 열기 포인트 룩아웃. 오, 여기는 등대 뒤쪽에 있던 섬들 중 하나네요. 오, 뭐야, 왜 총 맞아? 누구야? 뭐야? 저거, 저거, 저거. 섬 중에 하나에 누가 저한테 총 쏜 사람이 있습니다. 오, 저격 대결을 하자는 거죠? 오, 머리, 머리. 저격! 오, 밀수업자의 은신치명타. 밀수업자 중 한 명이 여기 있었네요.
지금 머리가 불구가 됐으니까 저 밀수업자가 갖고 있던 템들 루팅하고 배에 가서 짐 정리하는 김에 그 다른 상태 이상들 다 치료를 하, 하도록 할게요. 여기는 밀수업자가 있던 섬. 다른 섬에는 루팅할 게 없었죠? 밀수업자 삼백팔 탄 둘, 전투갑옷, 손가락, 세열수류탄, 식칼, 저격소총, 그리고 탄약상자 오 밀리미터, 아, 십 밀리미터 탄 열다섯 발, 잠긴 탄약상자 삼백팔 탄 열 발, 삼백팔 탄 일곱 발, 그 외에는 위스키병, 동육통조림, 그게 전부네요. 음, 여기도 루팅을 다 한 것 같습니다. 핏보이! 아이템 합친다! 어, 합칠 템들이 별로 없네요. 그러면 혈액팩을 좀 먹도록 할게요. 이게 도전과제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아르프 근처에서 팔 수가 있는데 일단 오십 개 먹으라는 도전과제가 있어서 지금 갖고 있는 혈액팩들 다 먹어서 도전과제를 진행하고 혈액팩 팔기 전에 도전과제 완료하고 남은 혈액팩들을 팔도록 할게요. 엄청 나중 이야기지만요. <laughs> 그리고 잡템들. 아, 이제 무게 확보가 됐네요. 그러면 부두로 빠른 이동. 이제 여기서 짐 정리를 하고, 어, 메인 퀘하고 서브퀘들은 아직 안 한 게 좀 있으니까 서브퀘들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아직 데스몬드 안경 효과를 안 봤었네요. 이거는 방어력 없고 무게도 없습니다. 하지만 값은 이십일이고 폭발 플러스 오에 총기 플러스 오의 효과가 있어요. 꽤 좋은 선글라스죠? 자, 짐 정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데스몬드 안경 말고 초고주파 발생기도 얻었으니까 이것도 효과를 확인해 볼게요. 이거는 최저가 탄을 끼면 데미지 팔십삼, 디피에스는 백이십팔이라네요. 무게는 삼이고 값은 삼천사백이십팔, 그리고 방어력 무시 효과가 붙어있습니다. 오, 근데 최면총이랑 겉보기가 완전히 똑같죠? 조준도 약간 좀 어렵습니다. 발사! 음, 발사하는 것도 최면총이랑 똑같은 탄환이네요. 음, 맞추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맞추면 방어력을 무시하고 팔십짜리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엄청 강력한 무기죠? 게다가 한손 무기예요. <laughs> 어쨌든 이제 서브킬을 할게요. 블랙홀 일가의 흑심! 의식을 벌이는 곳에서 크리크 베니를 되찾아오십시오. 어, 할리의 철물점에서 남동쪽에 있는 의식구역에 가서 진행하는 퀘스트네요. 그러면 철물점으로 가서 저 의식구역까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 섬에 있는 주민놈들이 훔쳐왔다고 했으니까 아마 그 발발이나 남봉꾼이나 추적꾼 같은 놈들이 나올 겁니다. 오! 지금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보이죠? 역류소총 준비 발사! 오! 의신치명타 한방! 오히려 쉽게 죽었네요. 왼쪽에 추적자, 오른쪽에 발발이. 추적자부터 잡을게요. 지금 보이는 게 저 녀석이니까요. 의신치명타 한방으로 안 죽는다. 오, 달려온다. 레타임 쓰고 쏜다. 나무에 맞았다. 장전한다. 레타임. 어, 뭐야, 왜 안 와? 뭐죠? 그래서 그냥 도망갔는데요? 뭐야, 왜 이제 와? <laughs> 이상한 놈이죠? 어, 위험! 아직도! 뭐야, 뒤에 있었네, 뒤에 있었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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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 되게 놀랐죠? 청소부, 제트, 보드카, 야구방망이. 이 녀석 총, 총 갖고 있는 줄 알았는데 총 갖고 있는 게 아니었죠? 어. <laughs> 아, 어쨌든 의식구역을 발견했습니다. 청소부, 메덱스, 사이코, 삼십구형 탄약. 이 녀석이 탄약을 갖고 있었네요. 그리고 세열수류탄도 갖고 있었습니다. 아, 그 외에 루팅할 만한 건 없어 보이니까 빠르게 여기 판잣집 문을 통해서 지하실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 지하실이 되게 어둡네요. 바닥에 피가 막 묻어있습니다. 탑도 좀 있고 이스트도 좀 있네요. 오, 뭔가 건축물이 있었었나 보죠? 하지만 지금은 뭐 전쟁 후에 시간이 많이 지나서 다 파괴된 것 같습니다. 오, 거품 소리. 포인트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거품 뿜어져 나오는 소리가 들리네요. 가다 보니까 왼쪽 길이랑 오른쪽 길로 길이 나뉘었습니다. 오른쪽에는 펑가 열매, 그리고 가스 나오는 방. 가스 나오는 거 수류탄 던져서 가스 뺄게요. 그리고 다른 길. 어, 유카콜라 퀸텀이랑 스팀팩, 스위치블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오, 뭐가 있을 것 같아서 와봤는데 정말 있었죠? 그리고 가스 있던 방. 오, 금고! 금고가 하나 있네요. 이스트, 변이된 버섯, 문샤인, 스텔스 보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과, 해골들.
음, 오른쪽 길은 이게 전부네요. 왼쪽 길로 가볼게요. 어, 뭐야. 오는 길에 십이 게이지 탄이 있었는데 올 때는 못 발견했네요. 하지만 갈 때 발견을 했습니다. 왼쪽 길. 여기에는 어, 뭐야. 세이브. 뭐지? 퀘스트 마커가 찍혀있는 곳이 되게 가깝네요? 벌써 끝이야? 아니, 이상한데? 저기 안 나오네요? 뭐야? 깡통, 시체, 인형, 제사용 칼, 체리폭죽, 펑과 열매, 스팀팩, 고양이 눈, 제사용 칼, 스위치블레이드 수리. 내구도 어느정도 회복했다. 데미지 십오, 디피에스 육십오, 무게 일, 값은 칠십사, 특수효과는 없는 식칼입니다. 유니크 식칼이죠? 그리고 여기 갖다 달라고 했던 책이 있는 제이용 받침. 이거 챙기면 적들이 나타날까요? 세이브하고 숨어서 작동을 시킬게요. 제이용 받침! 이 받침대에 놓인 그 큰 장서가 크리크베니가 확실하다. 책은 신선한 피로 보이는 것으로 젖어있다. 크리크베니를 가져간다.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요? 은신 그대로입니다. 뭐야? 그냥 적이 없는 던전이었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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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마커, 매마커! 무슨 소리가 들렸어! 라고 청소가 했네요. 오, 미니맵에 보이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순간이동을 했나 보죠? 그리고 발바리! 발바리에 발 부러뜨림! 아, 안 부러졌나? 왜 이렇게 빨라? 같이 시간 좀 보내자! 라네요. 시간, 시간, 시간! 아, 시간은 총알이지. 발바리 조사기, 스팀팩, 사이코, 맥주, 삽. 오, 오! 뭐야? 순간이동 계속하네요? 나갈 때까지는 계속 은신해야 됩니다. 아, 제가 지뢰를 갖고 있나요? 전에, 아, 안 갖고 있네요. 방송에서 꽤 많이 줬었는데 지금 그냥 보관을 다 해놨네요. 크래프크베니 챙긴다. 그러면 수류탄이 지금 열네 개나 있으니까 수류탄 던지면서 진행을 하면 됩니다. 발바리에게 은신치명타. 수류탄. 아하! 아이고, 아프겠다. 오! 아이고, 아프다! 아프다! 내가 아프다! 머리가 불거됐다! 아니, 탑 한 방 맞았는데 파워 찢어지고 <laughs> 머리가 찢어졌습니다. 의료가방, 스팀팩. 지금은 저기 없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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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오, 운이 좋았죠? 적의 무게를, 무기를 한 방에 떨어뜨렸어요.
조사기 발바리, 하모니카, 메덱스, 문샤인, 삽 이스트. 위쪽에도 한 명 있었죠? 세 명 있었죠? 어, 뭐야, 지금 반응이 없다. 조사기 청소부, 삼십 라이플, 세이브하고 앞으로 간다. 수류탄 대기 대기 대기. 지금 발사하자. 한 발 더 대기하자. 발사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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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죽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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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밑으로 내려가. 내, 내려가. 스펙 먹자. 제단 뒤로 숨는다. 왔냐? 안 왔다. 왔냐? 어, 안 왔습니다. 체력 다 회복하면 퀵 세이브하고 저격들 마저 잡을게요. 수류탄을 미리 던져놓고 다른 하나 핀 뽑을락말락하는 상태로 대기를 해가지고 세 명이 한 번에 나타났지만 살았습니다. 오, 지금 은신이 주의 상태네요. 오, 저기 있다. 오, 싸움꾼 싸움꾼 싸움꾼. 아이고, 샷건 아프다. 총알이 더 아프다. 내 총알이 더 아프다. 아이고, 살았다. 스펙. 머리 불고 머리 불고. 지금 치료해봤자 다시 또 불고 될 테니까 무시할게요. 쌍발엽총, 싸움꾼, 스펙, 사이코, 유이탄, 인산탄. 청소부 비어있어 비어있어. 아니, 비어있다니까 왜 두 번 봐. 왜? 안 보인다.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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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추적자 추적자 추적자. 추적자가 있었죠? 도끼 들고 있습니다. 저거 맞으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금 잡으면 돼요. 잡으면 되는데 왜 총을 으르라 찍힌다. 잡아라 잡아라. 아, 잡았다. 어... 메덱스, 사이코, 도끼, 이스트를 갖고 있네요. 체력 다 회복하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백 하나 더. 이대로 하면 여기 나갔을 때도 저기 순간이동 해올 것 같네요. 오른쪽에 길, 수류탄. 폭발했지만 반응 없다. 위쪽에도 길, 수류탄. 폭발했지만 반응이 없다. 어, 오른쪽 길은 제가 가봤었나요? 안 가봤던 곳이네요? 어, 해골들, 인형들, 포크, 숟가락, 화 열매, 와인. 아, 그게 전부입니다. 여기 있는 적들 다 잡은 걸까요? 아, 무슨 소리지? 아, 거품 터진 소리. 청소부 조사, 삼십이 라이플 제트, 버프아웃. 오른쪽에 출구, 왼쪽에 길. 왼쪽 길에 적들이 더 나왔을 수도 있으니까 좀 보고 갈게요. 수류탄. 은신한다. 은신 그대로야. 음, 이 던전의 적은 다 잡은 것 같네요. 나갔을 때 적들 리스폰 되는 것만 주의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잠깐만, 여기 통로 이렇게 해놨나? 저기 뭐 올 것 같다. 안 온다.
저 없다. 없다. 이제 나갈 테니까 은신하고 스텔스 보이 키고 나갈게요. Bullet time! 없다. 없다. 저거 없다. 스텔스 보이 끈다. Bullet time도 끈다. 삼 인칭으로 본다. 삼 인칭으로 봐도 없다. 브이에이티에스도 아무 반응이 없네요. 어, 이제 재난구호 전초기지로 가거나 블랙홀의 저택으로 갈 수 있습니다. 먼저 전초기지 쪽에 가볼게요. 어, 아마 책 파괴할 방법을, 어, 뭐야, 뭐야! 탈론 컴퍼니! 왜 있어? 어, 밀수업자, 밀수업자. 메마커의 적들이 표시된다. 아, 여기로 빠른 이동했을 때 적이 나오네요. 어, 적들 더 있다, 더 있다. 쪽 있다. 밀수업자. 아, 죽었다. 일단 키고 나머지 한 잡는다. 어, 뭐야. 밀수업자. 저기, 저기 의식장소 밖으로 나왔을 때는 적들이 안 나왔는데 여기 오니까 적들이 생기네요. 밀수업자, 전투갑옷, 손가락, 플라즈마 수류탄, 초대형 망치. 밀수업자, 삼십오 형 탄약, 삼십이 권총, 손가락. 마지막 밀수업자, 오 점 오 탄, 돌격소총, 전투갑옷, 손가락. 여기 원래 살던 사람은 괜찮을까요? 마르셀라의 텐트. 아, 마르셀라가 죽은 현장을 조사하십시오. 죽었네요. 마르셀라 유언. 조사하기 마르셀라. 스팀팩 다섯 개, 권총, 메리탄, 레버액션, 레버액션 소총, 마르셀라의 안전열쇠. 안전열쇠로 구급품을 챙기는 거였나 보죠? 지금은 제가 전에 털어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네요. 그러면 얻은 테이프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마르셀라 유언!
They attacked while I slept.
내가 잠든 동안 저들이 쳐들어왔답니다.
I...
내가 살아날 거란 기대는 안 해요.
I don't expect to survive.
당신이 저 책을 오베디아에게 뺏기지 않기만 기도할 뿐이죠.
I only pray that... <coughs> that you haven't taken that book to Obadiah.
아... 당신이 내 임무를 대신 맡아줘요.
You must take up my mission.
어쨌든 지금도 블랙홀의 저택에 갈 수 있으니까 일단 빠른 이동해서 책 주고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There is one way to utterly destroy Cliff Becknet, but you must take a pilgrimage far north.
방법이 하나 있어요. 크래크베인을 파-, 확실하게 파괴하는 방법이요. 하지만 긴 순례를 떠나야 해요.
Point lookout in the capital wasteland.
포인트로 가고 북쪽으로 한, 북쪽으로 한참 수도 황무지 안쪽까지 가야 돼요.
Seek a place called Dunwich.
더니치라고 불리는 곳을 찾아가십시오. 안에 들어가면 사악한 오벨리스크가 있습니다.
Within is an obelisk, itself a wicked thing.
오, 뭐야. 오벨리스크 표면에 가져되면 책을 소멸시킬 것입니다.
It'll consume the book.
아니, 사악한 오벨리스크인데 왜 사악한 걸 파괴시키지?
You need only press the book to its surface. May God shed his blessings upon you, child.
사악한 책이랑 사악한 오벨리스크인데 만든 사람끼리 친하지가 않나 보네요. 어쨌든 그건 그거고 세이브를 하고 블랙홀한테 지금 얻은 책을 주도록 할게요.
Make haste.
카르마가 내려가면 나쁜 놈이란 뜻이겠죠?
Dunwich. My God, I am sorry for all my sins with all my Yes, yes, of course.
책을 찾아냈군. 어서 어서 이리 주게. 캡을 주면 책을 찾아주지. 알았어 알았어, 물론이지. 자, 여기 심부름을 가실 때 그걸 나에게 돌려주게.
Choosing to do wrong, but failing to do good.
테스트 완료. 경험치 이십칠. 병뚜껑 천 개.
I
카르마는 딱히 안 내려가네요?
have sinned against you. Oh, I sh- oh.
지금 블랙홀을 잡을 수 있을까요? 어, 잡을 수 있네요?
낡은 전쟁적 평상, 평상복, 손가락, 크래크베니. 이 크리크베니를 더니치에 가져가도 파괴가 될까요? 어... 어차피 배, 배값이 지금 공짜니까 마음 편하게 빠른 이동할게요. 파괴 안되면 로드해가지고 좋은 방향으로 진행하면 되겠죠? 빠른 이동! 포인트로 가 부두! 자, 부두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네이딘한테 말을 건다.
We having fun yet?
아직 재미 못 봤나? 너에게 말해줘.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 그냥 침대에서 자면 되나요? 아, 그냥 자면 되네요. 수도 황무지로 돌아간다. 그리고 오, 여기에 네이딘 엄마인 캐서린이 있습니다.
Oh, you're back.
어머나, 너 돌아왔네. 네이딘이 돌아왔어. 그래, 정말 고마워.
Yes, thank you so much.
이제 그녀는 이 배를 가지고 있어.
And now that she's got this boat and
이제 당신에게 보답을 지불할 여유가 생겼군. 잘 익은 펑가 열매 열 개 추가됨. 영동권 삼백 개. 오, 나쁘지 않네요. 여기서도 그 사기꾼 놈이 있던 방으로 들어갈 수 있네요. 근데 딱히 뭔가 달라지진 않습니다. 오, 이 배 근처에 어, 뭐야, 마일러 킹 둘. 저는 그냥 마일럭만 죽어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마일럭 킹이 죽어있네요. 그리고 뭔가 혹시 더 루팅할 게 있을까요? 이쪽에 하수도, 어, 하수도의 시체, 황무진, 의료가방, 터보, 더러운 물, 또 다른 황무진, 버파웃, 메덱스, 깨끗한 물. <laughs> 위쪽에 뭔가 더 있을까요? 그렇진 않네요. 그러면 더니치 빌딩으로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빠른 이동. 여기를 전에 둘러봤으니까 쇼컷으로 빠르게 돌아갈 수 있겠죠? 아, 근데 쇼컷이 좀 높은 곳에 있었죠? 어디였더라? 어... 상세지도. 여기에서 오른쪽에 치명적인 밀실로 가는 문이 있다네요? 이 위쪽으로 어떻게 가지? 못 올라가나? 아, 그러면 여기 좀 무서운 곳인데 다시 탐험을 해야겠네요. 길이 어디였지? 아, 잠깐만요. 올라갈 방법이 있는지 조금 더 살펴볼게요. 헤럴골, 문! 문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어... 헬파이어 아머! 바닥에 떨군다. 밟고 올라간다. 되나? 일로 와봐. 그렇지, 거기 있어 봐봐. 브레이타임 쓰고 점프! 아, 안된다, 안된다. 어, 되나? 되나? 뭐야, 된 거야? 안 된 거야? 퀵 세이브! 문을 닫으면 어, 자동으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안 되면 포기하고 일반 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뭐야, 안된다. 포기! 헬파이어 아머 장착! <laughs> 아니 근데 어차피 전에 왔을 때 구울들 다 잡았으니까 그 시간만 좀 걸릴 뿐이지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아, 근데 길이 어디였지? 여긴 아닌데? 상세지도. 여기에서 뒤쪽 어딘가에 버려진 더니치 폐허라는 곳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있다네요. 거기를 통해서 이 던전을 진행해가지고 크래크 베니를 파괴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어, 파괴 못하더라도 어차피 퀘스트 다시 처음부터 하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크래크 베니는 제 수집용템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버려진 더니치 폐허! 오, 드디어 이 던전의 오벨리스크가 보이네요. 뭔가 무서운 오벨리스크죠? 어, 작동 오벨리스크! 더니치 오벨리스크! 이 오벨리스크는 크래크베니와 같은 성질일 것이다. 그저 근처에 있는 것만으로도 불길함이 느껴집니다. 크래크베니로 오벨리스크의 가장자리를 찍어 누른다. 오, 뭐야? 크래크베니 제거됨! 오. <laughs> 대폭발이 일어나니? 크래크베니가 제거가 됐죠? 이렇게 블랙홀이 갖고 있던 돈도 얻고 퀘스트도 좋은 방향으로 끝냈어요. 어, 그러면 이제 다시 포인트 룩아웃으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남은 퀘스트나 메모카드를 해결하도록 할게요. 열기 더니치 빌딩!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제 포인트 룩아웃에 다시 돌아가서 마지막 서브킬을 하면서 남아있는 다른 던전들에 들려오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